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것은 재능도 환경도 아닐 수 있습니다. 어쩌면 단 한마디의 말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최초의 범죄심리분석관 피교수의 실제 이야기입니다. 어린 시절 선생님은 말했습니다. 아드님은 산만해서 3분도 앉아있지 못합니다. 하지만 어머니는 아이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 선생님이 널 무척 칭찬하셨어. 1분도 못 앉던 내가 이제는 3분이나 앉아있다고 말이야. 그날 아이는 밥투정도 하지 않고 두 공기를 다 먹었습니다. 말 한마디가 아이의 하루를 바꿨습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 선생님들의 평가는 늘 냉정했습니다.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. 명문고는 어렵겠습니다. 그러나 어머니의 말은 늘 같았습니다. 선생님이 널 믿고 계셔. 조금만 더 하면 반드시 할 수 있다고 하셨어. 그 말은 아이의 등을 떠미는 보이지 않는 손이었습니다. 아들은 명문고에 들어갔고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명문대 합격 통지서를 어머니 손에 쥐어드리며 엉엉 울었습니다. 어머니, 제가 똑똑한 아이가 아니라는 걸 저도 잘 알아요. 어머니의 말이 오늘의 저를 만들었습니다. 사람의 말에는 생명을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. 격려의 말, 칭찬의 말, 축복의 말, 이것이 바로 하늘의 언어입니다. 오늘 누군가에게 하늘의 언어를 건네보세요. 하루 한 수다. 구독, 좋아요.